오늘부터 우리가 읽어가는 시편 113편에서부터요, 118편 여기까지 내용에서는 소위 할렐루야라는 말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할랄 시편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 부분입니다. 할랄이란 말, 할렐루야에서 나오는 어근인데 할랄, 찬양하라, 또 찬양한다, 높인다, 자랑한다, 송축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말입니다. 할렐루야라는 말이 거기서 나온 거죠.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런 말이 곧 할렐루야라고 하는 뜻인데요. 할랄 시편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 시편은 언제 많이 사용이 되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특별히 새로운 달, 소위 월삭이라고 그러죠. 새로운 달의 첫날을 맞이하게 될 때, 그리고 그들이 성전을 복원하게 될 때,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세 번에 걸쳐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구별해서 지키는 절기 때, 이럴 때는 이 시편, 할랄 시편인 것을 많이 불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읽어가는 113편, 114편 내용, 이 내용들은 특별히 그 3대 절기 가운데에서도 유월절을 맞게 될 때 그 각 가정에서 특별히 식사 전에 아침에 많이 이 시편들을 부르면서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구원의 은혜를 되새기면서 찬양하는 그런 시편으로 많이 불려졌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날 이 말씀들을 읽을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신 그 구원의 크신 은혜, 우리의 삶에 가까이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을 존귀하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할 때 우리가 이 곡을 많이 불러갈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이 시편들은 여기 곡조가 붙어 있는 찬송곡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날에는 이 곡조라고 하는 게 시간이 흘러가면서 이 곡조가 빠져버리고 그 가사들이 기록이 되어 있는 겁니다. 물론 이것이 사람이 기록한 것이 아니라 성령의 영감을 통해서 기록되어서 오고 오는 모든 교회에 그리고 성도들에게 주신 영감의 찬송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편의 내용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또 그들이 가족으로 모여서 또 하나님을 가정에서 개인적으로 예배할 때 많이 불렀던 그런 곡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말씀을 며칠 전에 드렸지만은 우리가 이렇게 찬송곡을 우리가 오늘날 많이 곡조를 붙여서 부르지만 그 가사들만 여러분들이 한번 조용히 읽어보셔도 그 가사의 내용 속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 또 그 곡을 작곡한 혹은 작시한 그런 저자가 하나님을 경험한 그런 내용들이 찬송 가운데서 잘 녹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그러한 찬송에 공감하면서 나도 그렇습니다. 나도 그런 마음으로 동일하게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찬양합니다. 나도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라는 것을 우리가 공감할 수 있는 것도 그와 비슷한 이치 때문에 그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의 내용은 할렐루야로 시작을 하고 할렐루야로 그 끝을 마치게 되는데, 찬양하라고 시작하죠. 그리고 찬양하라 하는 것으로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은 이 내용 전체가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를 찬송하라, 하나님은 찬양받으시기 합당하다라는 이런 고백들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고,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가 무엇인가에 대해서도 우리에게 짤막하게 그 핵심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1절에서부터 3절까지 내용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는 계속적인 촉구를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데요. 1절에 보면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해 돋는 데에서부터 해지는 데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찬양으로 초대하고 찬양을 촉구하는 그런 내용이 반복이 됩니다. 찬양의 대상으로 부름받은 사람들, 여호와의 종들이라고 표현됐습니다. 이 여호와의 종들, 어떤 자들입니까? 하나님께로부터 크신 구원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다 통칭해서 여호와의 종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종들 이렇게 찬양하라고 촉구하면서 찬양하는 그 내용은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 이 말은 여호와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그분이 무슨 일을 행하시는가 하는 것을 다 포함하고 있는 표현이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의 이름을 부르면 그 사람의 이름 속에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그 사람이 어떤 기질을 가진 사람인지, 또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인지, 그 사람의 인격은 어떤지, 이런 것들이 다 머릿속에 그려지는 거죠. 왜 그러냐? 그 이름이 그 사람 전체를 대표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 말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무슨 일을 행하시는가 하는 것에 대하여 다 통칭해서 표현하고 있는 말입니다.
찬양의 내용들을 우리가 쭉 읽어오다 보면은, 시편의 내용을 읽어오다 보면은 하나님의 속성에 대하여 그분이 자기 백성들에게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속성들, 예를 들면 자비와 긍휼과 인자, 오래 참으심, 이런 부분들 늘 하나님의 속성으로 표현이 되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그분의 공의로우심을 나타내는 것도 찬양의 많은 주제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악인들이 일시적으로 형통하고 잘 되는 것처럼 보이나 하나님은 머지않은 때에 그들을 다 소멸하실 것이고 그들을 심판하시는 공의를 행사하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또 표현을 해줍니다. 그분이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이나 바벨론 포로로부터 귀환하게 하셨던 구원의 역사의 큰 순간들, 그리고 그들이 삶을 살아가는 인생 전체 여정 속에서 끊임없이 공격 가운데서, 시련 가운데서 대적자들의 위협으로부터, 공격으로부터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들, 이것도 역시 찬양의 중요한 내용들이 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일하심, 이런 것들이 늘 찬양의 중요한 내용들이 되고 있는 것이죠. 3절에 보면 해 돋는 데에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그랬습니다. 해 돋는 데 동쪽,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겠고, 해 지는 데 서쪽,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동에서부터 서를 아우르는 모든 곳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해라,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이 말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영역 혹은 삶의 자리가 어느 곳에서 있든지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함이 마땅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예배당에서 혹은 예배하는 시간에서만 우리 입술을 열어서 찬양하는 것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에서 또 우리가 일하는 삶의 현장에서 살아가는 삶의 곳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함이 마땅하다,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찬송은 예배당에 있을 때 또 정해진 순서에 의해서 찬송을 부를 때만이 아니라 여러분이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늘 찬양하는 자로 살아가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고 있는 것이죠. 2절에 이제부터 영원까지라고 하는 표현도 어떤 시간에 제한되지 않는 것을 말하죠. 항상 하나님을 찬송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것이 어떤 주어진 자리, 주어진 시간에서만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에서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는 자로 살아야 될 것을 가르쳐 주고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할렐루야라고 할 때 이 찬송한다라는 의미는 우리가 곡조를 붙여서 이렇게 노래를 통해서 연주하면서 부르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하나님을 자랑하는 겁니다. 높이는 거예요. 그것은 단순히 우리가 곡조를 붙여서 부르는 찬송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가짐, 우리의 삶의 행실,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겁니다. 내가 다른 사람을 만날 때에도 하나님을 내가 존중히 여기기 때문에 거짓말을 하지 않는 거죠. 속이지 않는 거죠. 정직하게 살아가는 거죠. 다른 사람을 가지고 있는 것이나 그 사람의 자질을 보고서 저 사람 내가 높여줘야 되겠다, 저 사람 내가 아무렇게나 여겨도 되겠다, 이렇게 판단하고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대하듯이 어떤 사람들이라도 멸시하지 않고 존중하고 귀하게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죠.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라고 하는 것, 내가 하나님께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것을 다른 사람 앞에 표현하는 것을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죠. 내가 교회에서 집사인데, 내가 교회에서 장로인데, 내가 교회에서 목사인데 자기 신분을 가리고서 그저 안 그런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서는 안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을 찬양한다, 하나님을 높인다, 하나님을 존중히 여긴다, 하나님을 귀하게 여긴다 라고 말할 때 우리가 마땅히 나타내야 할 그런 삶의 자세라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을 찬양한다 라고 말할 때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여러 뜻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은 참으로 높으신 분이기 때문이다. 그 찬양의 이유에 대해서 4절에서부터 9절까지 설명해 주는데요. 한편으로는 하나님은 지극히 존귀하고 높으시다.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이런 사실들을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로 제시합니다. 그리고 그 높고 존귀하신 하나님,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같이 비천하고 곤비한 사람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자신을 알리시고 우리를 높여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언제나 돌봐주시는 그분의 하시는 일로 인하여서 하나님은 마땅히 찬양받으셔야만 된다. 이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5절, 먼저 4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다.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표현하죠. 5절에 보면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가 있겠는가? 누구이겠는가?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높은 곳에 앉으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존귀하셔야만 우리와 같이 죄와 비참 가운데 놓여있는 우리 연약하고 무능력한 우리 사람을 건져주실 수 있는 겁니다. 그저 우리보다 조금 낫는 존재에 지나지 않는다면 그가 어떻게 우리를 곤경으로부터 죄와 비참으로부터 우리를 건져주실 수가 있겠습니까? 할 수 없어요. 소위 로마 신화에서 말하는 반신반인, 신 같은데 사람 같고 사람 같은데 신 같은데, 그러한 존재들을 신처럼 여기게 되면 다 우리와 똑같은 수준 정도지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존귀하시다, 높으시다, 전능하시다라고 말하는 것은 그분이 그러한 분이기 때문에 우리를 능히 구원해 줄 수 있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 존귀하고 높으신 하나님이 그저 높고 존귀한 곳에만 계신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셨다고 말합니까? 6절에 보면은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신다. 가난한 자를 먼지 더미에서 일으키신다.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 세워주셔서 지도자들, 그의 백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세워주신다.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가난한 자, 궁핍한 자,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 이런 것은 대표적으로 표현하는 거죠. 가난하다, 궁핍하다라는 말은 하나님 앞에서 겸비한 자, 겸손한 자를 뜻하는 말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표현이고요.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 고대 사회에서 특별히 자식을 낳지 못하는 여자의 경우는 아주 멸시받기 쉬운 그런 자리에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성경 가운데서 이러한 몇몇 여자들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죠. 어떤 인물이 있었습니까? 아브라함의 처이였던 사라가 임신하지 못했어요. 뒤늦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임신하게 하셔서 모든 믿는 자의 어미가 되도록 하나님이 그를 존귀하게 해주셨죠. 우리가 잘 아는 사무엘을 낳았던 한나의 경우도 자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한나를 긍휼히 여기셔서 그의 태문을 열어서 사무엘을 낳게 하시고 이후에 자녀들을 낳게 하시기도 합니다. 또 세례 요한의 경우에도, 세례자 요한의 경우도 엘리사벳이라고 하는 여인을 통해서 주시는데 이 엘리사벳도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였어요. 하나님이 태문을 열어서 구원의 역사에 있어서 아주 귀한 그런 자식을 낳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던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말하죠. 하나님이 스스로 자신을 낮게 낮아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높여주시고 우리를 부요케 하셨다. 특별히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우리보다도 더 낮은 자리에 친히 찾아오셔서 낮고 곤비하고 비참한 우리 인생들, 처절하게 죄에 매여서 비참 가운데 살아가는 인생들을 높여주시고 부유하게 하시는 일을 해주셨다. 그의 가난하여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부요케 하셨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극히 존귀하고 높으신 분이신데 그분이 스스로 자신을 낮추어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이런 모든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일로 인하여 하나님은 마땅히 찬양 받으시기 합당하신 분이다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한 자로 사는 것, 우리에게 주신 크신 특권이고 은혜인 줄 알고 우리의 찬양의 모습이 주어진 시간, 주어진 공간에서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인생 전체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 영역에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자로 살기를 다짐하고 힘써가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하루의 첫 시간 아버지 앞에 나와 입술을 열어서 찬양을 드리고 말씀을 함께 읽고 듣게 하시고 기도하며 시작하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의 마음이 늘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늘 겸손하고 진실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생각할 때, 기도할 때마다 저희들의 심령이 정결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은혜를 베푸셨으며 오늘도 우리에게 무엇을 기대하시는지를 잘 알아듣게 하여 주셔서 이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받은 말씀 따라서 하나님을 높이고 자랑하며 존귀하게 여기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저희에게 주어진 큰 특권이고 은혜인 줄 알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저희들의 삶에 메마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충만하게 머무는 삶이 되게 하셔서 늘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즐거워하고 힘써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의 은혜를 간절하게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시고 또 기도 가운데 저희들을 만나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